제가 오늘 사위를 보니까 좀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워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앞으로 저와 정선이 엄마는 둘이 결혼을 해서 아주 행복하게 오늘 같은 마음으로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앞으로 잘 사는 모습을 항상 볼 수 있도록 저도 많은 충고와 배려를 하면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.
나 이인봉은 당신을 아내로 맞아
나 정선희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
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
성할 때나 아플 때나
일생 신의를 지키며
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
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.